솔직히 현성바이탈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타 정도로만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첫 번째 이유는 최대 거래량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파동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. 예, 파동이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등락이나 움직임이나 무브먼트가 굉장히 잘 나오죠. 거기다 5일선이나 이런 것들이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떨어졌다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뭐 한 7% 파동 나오고 뭐 떨어졌다가 또 나중에 되면 파동이 나오겠죠. 근데 지금 사실 이 종목이 이 기술적인 위치를 보면 여기가 이제 저항대 위치라고 볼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여기 이 한 돈 10,000원대 정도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10,000원대 정도가 저항대 부딪히는 자리예요. 여기 부딪히는 자리입니다. 근데 여기에 와서 자꾸 등락이 나오기는 하는데 자꾸 음봉이 많아져요. 주가가 음봉이 많아진다는 거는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갔다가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빠져버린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위에서 누군가가 올라가면 팔고 올라가면 팔고 올라가면 판다는 얘기죠. 그만큼 매수세나 이런 것들의 힘이 약해졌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. 매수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약해졌다라고도 볼 수 있고, 물론 그 매수의 힘이 약해졌다고 해서 그게 당장의 주가의 하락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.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반등은 나올 거고, 반등 나오다 또 빠지고 반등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파동이 나오기는 할 텐데, 사실 지금 자리에서는 굉장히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. 그러니까 수익 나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자리고, 고점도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고, 파동이 나오면 나올수록 앞으로는 이때는 여기까지 왔지만 9,950원, 이제는 또 한 9,500원까지, 지금은 이제 뭐 한 9,200, 300원까지 해놓고 만약에 여기가 무너져 버리게 되잖아요. 한 8,900원대? 이 8,900원대가 무너져 버리게 되면 여기서 이제 실망 매물이나 손절성 매물이 와장창 쏟아질 수 있어요. 투매가 나올 수 있는 거죠. 순간적인 투매. 투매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지금 가격적으로는 8,900원대가 깨지면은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고요. 이런 패턴, 지금 이 종목이 그리는 패턴이 하락 삼각형 패턴입니다. 하락 삼각형. 하락 삼각형 패턴인데 이럴 경우에는 떨어질 확률이 한 70%, 올라갈 확률이 한 20% 정도 되죠. 그러니까 지금의 그림이나 이런 것들이 단타로 들어가서 결코 그렇게 녹록한 자리는 아니에요. 단타로 들어가서 수익 내기도 녹록지도 않고, 올라가면 이게 다 때려 맞는 자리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. 그래서 이런 거는 8,900원대나 이런 자리가 깨지면은요, 이거는 손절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이 자리는 지켜진다라고 하는 일종의 암묵적으로 어느 정도 여기가 지지라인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인식이 깔려 있는데, 이게 무너지게 되면은 말 그대로 손절매 물량하고 실망 매물하고 이런 것들이 쏟아져서 순간적으로 훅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.
그래서 이런 거는 한 8,900원 정도가 깨지면 일단은 손절을 좀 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죠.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도 사실 이전처럼 뭐 이런 자리까지 가기는 쉽지 않을 수 있고요. 보통 이제 한 9,000원대 초반, 9,200원, 300원 요 정도부터 시작해서 또 때려 맞는 자리가 되니까 반등이 나온다면 한 9,000원대 9,200원 뭐 이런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좀 빠져나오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자리는 여기 들어가서 단타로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려운 자리입니다.